안녕하세요. 오늘은 오징어 게임에 나온 선물이라는 어, 단어로 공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내년에 진짜 좋은 선물 사줄게도 나왔고, 어, 주식했어? 아니, 선물했어. 의 선물도 있었습니다. 이 두, 두 글자는 어, 음은 같은데 뜻이 전혀 달라요. 이런 것을 우리는 동음이의어라고 합니다. 음은 같고 뜻이 다른 우리말이 맞는데 이유는 옛날부터 우리가 한자를 많이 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한자를 알면 우리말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말을 아끼고 또 우리가 우리말의 뜻을 제대로 알기 위해서 한자 공부가 필요한 것입니다. 자, 그러면 제대로 공부해 볼게요. 내년에 진짜 좋은 선물 사줄게 했을 때 선은, 이때 선은 들이다 선이고요. 물은 물건물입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물건을 드리는 거, 이게 선물이겠죠. 그리고 주식에서 선물은 먼저 선자에다가 물건 물자예요. 그래서 어, 앞으로 생산, 생산될 상품을 먼저 가치를 평가해서 미래의 가격, 가격으로 현재 가, 거래하는 것, 이걸 우리는 선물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선물을 우리가 오늘 처음 시작해서 공부했는데 두 글자가 있었어요. 먼저 선의 물건물의 선물과 또 들이다 선의 물건물의 선물과 먼저 선의 물건물의 선물이 있는데 선물용품, 선물 거래 했을 때 두 개의 한자는 다르죠. 자, 선물용품의 선물은 들이다 선의 물건물을 써야 되고 여기 있는 거래는 선물 거래가 되겠죠. 주식에서 얘기하는 선물 거래. 자, 이런 식으로 동음 이의자를 지금부터 공부해 보겠습니다. 의사도 여러 가지 뜻이 있어요. 이때 의는 고칠 의자고 선은 스승사. 그래서 사람들의 몸을 고쳐주는 사람들을, 병을 고쳐주는 사람들을 우리는 의사라고 하잖아요. 자, 윤봉길 의사의 의는 옳을 의고 사는 선비사입니다. 그래서 옳은 일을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우리는 의사라고 하죠. 이번에 이 의사는 국회의사당 그림이 있는데 이때 의는 의논할 의자고 사는 일사자입니다. 그래서 일을 논의하는 곳, 국회의사당이 되겠습니다. 자, 의사라는 말이 또 있는데 이때 의는 의심할 의고 사는 비슷할 사자예요. 그래서 코로나 증세와 비슷한 증세를 보이는 환자를 의사 환자라고 합니다. 자, 이번에는 의사의 의가 뜻 의자고 새가 생각 세자예요. 그래서 나의 생각, 뜻을 우리는 또 의사라고 합니다. 자, 그럼 이 다섯 가지 의사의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나는 정신과 의사가 되고 싶어. 그러면 이 중에 오 번이 되겠죠, 답이. 너는 너의 의사를 분명히 하는구나. 이때는 뜻과 생각이 되니까 일 번이겠죠. 나는 국회의사당에서 일하고 싶어. 의논하는 일, 의, 일을 국, 나라의 많은 일을 의논하는 그곳 의사는 사 번입니다. 날씨가 추워져서 감염병 의사 환자가 늘고 있다. 비슷한 거죠. 의심되는. 자, 이 번이고 윤봉길 의사의 죽음은 헛되지 않았다의 의사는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타율을 가지고 해볼 거예요. 타율, 야구할 때 때리는 그것을 타율이라고 그러는데 때리는 비율이 되겠죠. 때릴 타의 비율유. 그런데 타율이라는 말이 또 있어요. 자율과 반대되는 말로서 타율이라고 하면은 반대되는 개념이 되는 거죠. 자신의 이때 타는 다를 타자고 율은 법률 율자인데 타율의 뜻은 자신의, 자신의 의지 없이 정해진 관계나 원칙, 규율에 따라 움직일 때 우리는 어, 타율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럼 문제를 풀어봐요. 일 번의 타율과 이 번의 타율, 글씨 모양이 다르듯이 뜻도 다릅니다. 이정후 선수의 타율은 높다. 타는 때릴 타자가 돼야 되니까 이 번. 너는 자율적으로 일을 하는데 나는 타율적인 것 같아. 다 다를 타자 쓰는 일 번이 되겠죠. 자, 분식이에요. 분식. 분식도 이때 분식은 우리 알잖아요. 그죠? 밀가루 분, 가루분, 그리고 식은 먹을 식. 그래서 밀가루나 가루로 만든 음식을 우리는 분식, 분식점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어, 주식에서 분식이라고 할 때는 단장할 분이고 식자도 꾸밀 식자예요. 그래서 주식의 분식은 자식의 이익을 크게 부풀리고 부채를 적게 계산해서 재무 상태를 고의적으로 남보기에 좋게 조작하는 것, 이것을 우리는 분식이라고 합니다. 자, 이번에는 어, 공사에도 여러 가지 뜻이 있거든요. 공사. 이거는 장인공의 일사자잖아요. 그래서 공사한다 그러면은 뭐가 되냐면은 어, 토목공사 같은 걸 얘기하고, 이렇게 공사의 공은 하늘공에다가 선비사자예요. 그래서 공군사관학교를 줄여서 공사라고 하죠. 자, 하늘을 나는 그런 일을 배우는 그런 학생들, 우리는 공사생이라고 합니다. 자, 이번에는 이 공, 이런 공사가 있는데 이때 공사의 공자는 공적공이고 사는 무일사자예요. 그래서 이때 공사라고 하면 뜻이 국가적 사업을 수행하기 위해 설립된 공공기업체를 우리는 공사라고 얘기합니다. 여기 한국전력공사라고 되어 있네요. 자, 우리 문제 풀어봅시다. 요즘 우리 집 화장실 공사하고 있어. 공사는 어, 여기 있는 장인공의 일사자를 쓰는 공사겠고요. 나는 대기업보다 공사에 취직하려고 해 했때 공사는 이 번이 되겠죠. 자, 공적공에 사는 어, 모일사자를 쓴다고요. 자, 이번에 오빠는 공사 출신이야 할 때는 하늘공, 빌공에 선비사자 쓰는 공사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정전이라는, 자, 깜깜합니다. 정, 머무를 정에 전기전. 그래서 전기가 끊어졌을 때 우리는 정전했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똑같이 정전인데 여기 보면 미군들이 모여서 육이오 때 우리나라를 휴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 싸움을 머무르는 거죠. 우리가 완전히 전 싸움 전자거든요. 싸움이 완전히 끝난 게 아니라 지금 휴 쉬고 있어요. 우리 아직 정전국이 되고 있습니다. 자, 어제 갑자기 정전되었다. 그러면 몇 번이 될까요? 자, 이 번, 일 번이 되겠죠. 전기전자 쓰고 한국은 육이오 전쟁 후 지금도 전쟁 정전 중이야. 그러면 이 번을 쓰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에는 이렇게 많은 동음 이의자가 있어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